저 수비 뒤쪽으로 넘겨놓는요.
자, 김원범의 프리킥 뒷공간 펀칭 김로만.
그렇죠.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 아우! 예.
자, 김로만의 선방 공 살아있습니다. 자, 그대로 다시 한번 김로만이 잡아냅니다.
그렇습니다.
아직까지 이렇다 할 공격을 펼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른쪽. 자, 짧게 스루 패스. 자, 흘리고 남기벽, 남기벽 슛!
이겁니다. 이거예요. 걸렸어요. 아!
김로만이 잡아냅니다.
이게, 이게 안 들어갑니다.
김로만의 선방.
아, 이거 지금 뭐 거의 골이라고 생각을 했고, 또 지금 이 경기 풍생중학교 유성우 감독이 유일하게 노려볼 수 있는 그 장면이 요 장면이었단 말이죠.
그렇죠.
아,
자, 길게 주는데요. 자, 여기서 자, 패스.
네, 커팅이 됩니다. 커팅이 돼요.
인터셉트.
지금 우측에 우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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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측.
오른쪽 왼쪽. 풍생중학교의 기회입니다. 자, 태클 피하면서 남기벽, 남기벽, 남기벽 슛 펀칭 막아냅니다.
아, 걸렸어요. 걸렸습니다. 걸렸다. 아, 자, 아, 아.
김로만의 선방.
<laughs> 에, 우승컵을 거질 수 있는 장면이 풍생중학교에서 만들어졌는데, 지금 김로만 골키퍼가 전진되지 않, 않았더라면, 지금 저 상황에서요, 전진되지 않았더라면 실점 위기였단 말이에요.
김로만이 포철중학교를 구합니다.
예.
자, 남기벽 선수 전반전에 한 번, 후반전에 한 번 절호의 찬스 왔는데요. 두 번 다 실패합니다.
그렇습니다. 예.
자, 리턴에 자, 왼쪽으로 자, 옵사이드 아닙니다.
그렇죠. 자, 자, 카운터입니다. 카운터입니다.
옵사이드 아닙니다.
카운터입니다. 자, 갑니다.
역기회 풍생중학교 왼발, 왼발, 왼발 슛 펀칭.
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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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다시 한번 김로만의 선방.
아. <laughs> 아, 지금 이, 이 장면은요, 오늘 경기 그 장면, 그 이 시나리오의 그 장면이에요. 낮게 깔든지 아예 높게 차야 돼요.
네. 네.
가슴 높이 정도 차게 되면 갑니까?
자, 남기벽 슛 막아냅니다.
아, 저거 보십시오. 에,
남기벽의 슛 실패. 아쉬움은 계속됩니다. 남기벽.
그렇습니다.
키커는 이진영.
아, 또 잡힙니다.
아, 이번에도 막아냈어요.
에, 자,
김로만의 선방쇼. 우승이 문 앞에 와 있습니다. 네 번째 키커. 슛 막아내야!
아, 경기 끝났어요. 자, 어, 그렇습니다.
김로만 골키퍼의 선방쇼. 오늘의 영웅은 김로만 골키퍼입니다.
그래서 이 승부차가 이끌고 오면 이 전정혁 골키퍼가 있는 풍생중학교에게 유리하게 작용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, 어, 새로운 골키퍼의 스타가 또 탄생을 했습니다.
네.